안 돼. 자야지.
싫어.
무슨 까까야. 잘 시간이잖아. 이거 어디서 들고 왔어.
싫어.
안 돼. 자야.
싫어.
뭐가 싫어?
깍 싫어.
뭐가 싫어? 잘 거야.
까까.
자야지.
까까.
이거 어디서 들고 왔어? 이거 누가 줬어? 누가 줬어?
언니.
언니가 줬어? 안 돼, 그래도. 지금 잘 시간이야.
제가 안 줬어.
잘 시간이야.
싫어.
자야지. 자자.
싫어.
왜 싫어? 자자.
언니, 싫어.
뭐야, 언니가 싫어. 이거 안 돼. 자자. 코 자자.
네.
응, 자자. 먹지 말고 자자.
네.
응, 줘, 이제. 자자. 줘. 어, 응, 안 돼. 응. 어, 자자. 잘 거야. 자, 코 자러 가자, 이제. 응, 아이 착해.